예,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서 함께 은혜 나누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밤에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주의 음성 깨닫게 하시고 말씀대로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우리 성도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하나님의 말씀 같이 우리 읽습니다. 야고보서 우리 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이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아멘. 예, 이 시간 우리 성도의 자랑이라고 하는 말씀으로 이 말씀 통해 함께 하나님의 말씀 은혜 받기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예수 안에서 뭘 자랑하면서 살아야 될까? 어떤 인생에서 내가 뭘 자랑하고 싶은데 나는 뭘 자랑하면서 살아가는 인생이 될까? 여러분, 이런 질문 해보면 어떻습니까? 예, 오늘 우리 야고보서는 우리들에게 이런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라. 즉, 사실 다른 성경의 번역을 보면 가난한 자는 또 비천한 성도는 자기가 높아지게 된 것을 자랑하십시오. 이런 말씀이고요. 또 십 절에는 부자는 자기가 낮아지게 된 것을 자랑하십시오. 이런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알듯 말듯한 그런 말씀이죠. 굉장히 이렇게 내용을 축약을 해가지고 어, 말씀해주고 있는 야고보서의 말씀입니다. 어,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 말씀에 앞에 있는 시험과 관련해서 이 말씀을 한 번 정도 생각해 보게 되어지면 우리가 가난한 형편에 있든지 혹은 부자의 형편에 있든지 삶의 여러 가지 믿음의 도전이 오고 또 내적인 유혹의 시험에 우리가 닥치게 되어지면서 그러한 삶의 자리는 동일하게 우리에게 찾아오게 되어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서 우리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우리가 어떻게 성숙하고 또 온전한 믿음으로 갈 것인가 라고 하는 관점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이 가난한 자, 부한 자의 자랑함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단순한 자랑에 대한 얘기를 뜬금없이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삶에 있는 모든 것들을 믿음으로 잘 응답하면서 반응해야지 성숙한 사람, 또 하나님 안에서 믿음의 온전한 사람으로 잘 살아갈 것인가 라고 하는 관점을 가지면서 우리가 가난하든지 우리가 부하든지 우리가 어떠한 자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야 우리가 진정한 성숙에 이르는지를 생각해 주는 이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자랑한다라고 할 때 어떻습니까? 예, 에, 자기 그 돈 많은 것, 요즘 사람으로 말하면 내 재산 얼마야 하는 것 에, 자랑할 만하죠. 아, 그것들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혹은 어떻습니까? 우리 자녀들이 나름 공부도 잘하고 또 좋은 대학에 간다든지 또 좋은 직장에 들어가게 되어지면 우리 자녀 좀 내세우고 또 우리 어깨에 힘들어가면서 자랑할 만하죠. 아, 어떻습니까? 나이가 드셔서 특별히 또 사실 요즘으로 말하면 젊은 사람 같으면 몸짱, 그래서 몸 잘 멋진 모습 보여줄 때 자랑하기도 하고요. 연세가 드셔도 아주 정정하게 건강 잘 유지하실 때 여러분 건강 자랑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여러분, 이런 많은 것들이 우리에게 있지만 야고보서는 오늘 우리들에게 조금 더 본질적인 신앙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얘기하면서 가난한 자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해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사실 여기 낮은 형제라고 하는 것, 다른 성경에는 비천한 신도 혹은 가난한 자 이렇게 번역도 하였는데, 실제로 이 단어는 단지 신분이 어떤 낮은 그런 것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물질적으로도 굉장히 그 가난한 상태, 또 자신의 어떤 신분도 소위 아주 높은 상태가 아니라 낮은 상태, 그런 의미에서 신분도 혹은 물질도 더 나아가서 우리의 영적인 상태도 가난한 어떤 그런 모든 것들을 포괄하고 있는 그런 단어입니다. 자, 그런데 그런 차원에서 보면 뭐 자랑할 것이 있겠습니까? 그렇죠. 사실 원망할 일이 많고요. 더군다나 그런 상태에서 시험을 받는다든지 어려운 박해를 받는다든지 그러면 어떻습니까? 정말 불평할 일이 쌓일 수밖에 없는데요. 오늘 말씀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런 물질적인 가난을 자랑하라고 하면 자랑한다고 하는 게 말이 안 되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자기의 높임을, 높음을 자랑해라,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깊이 생각해 보면 아, 이것은 단순하게 지금 물질이 없으니까 앞으로 하나님 믿으니까 부자 될 겁니다. 그 가운데서 어, 자랑하십시오. 이런 얘기는 아닙니다.
지금 사실 병이 들었는데 금방 회복되어질 것이고 다 좋아질 거니까 아, 그렇게 자랑하십시오 라고 하는 그런 어떤 어, 모든 상황이 좋아질 것이니까, 그래서 높아질 것이니까 이런 차원이라고 말하기는 어렵죠. 사실 우리가 지금도 예수님 믿고 신실하게 잘 섬기시는 분 중에도 여전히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 있는 분 계십니다. 또 정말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믿음 잘 지켜가시지만 사실 건강에 큰 어려움 때문에 아주 병으로 또 어려운 상황도 계신 분도 계시고 또 장기간 그런 상황을 견뎌내야 되는 분들도 계시죠. 그런 차원에서 보면 단순하게 상황이 좋아질 것이다 이런 뜻은 아니죠. 그럼 무슨 뜻일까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라 라고 하는 말은 그런 의미에서 보면 하나님의 관점으로 자신의 믿음의 자리, 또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고 계시는가 라고 하는 믿음의 안목에서 자신을 볼 때만 이 말씀이 우리들에게 적용되어집니다. 즉 하나님께서 나를 보실 때에 나의 가난한 형편이든지 혹은 우리가 어려운 지금 육체적인 고통의 순간이든 간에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보시는가, 내가 예수를 믿게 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주님이 나의 주님으로, 예수님이 나의 주님으로 되어졌을 때 성경은 우리들에게 뭘 얘기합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내가 이 땅에 속해 있지만 하늘 시민권을 가진 자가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또 내가 이 세상에서 살고 있지만 나는 예수로, 가장 예수를 가진 자, 그래서 하늘에 가장 부요하신 보물을 가진 자라고 하는 말씀을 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높은 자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것을 고백한 사람은 우리가 일찍이 아는 사도 바울이죠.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자랑했었던 자기의 자랑은 우리가 보통 요즘으로 말하면 세상적인 자랑입니다. 아, 가문이 아주 훌륭했습니다. 아, 가말리엘 문화에서 아, 자기가 공부도 열심히 했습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뭐 우리 하버드를 갔든지 우리 여기 캐나다의 맥길 대학에 아주 의과대학을 갔든지 뭐 이런 자랑할 만한 일이겠죠. 바울도 공부하는 데 있어서 빼놓을 수 없을 만큼 잘했습니다. 또 자기의 신분이 어떻습니까? 유대인 중에 유대인. 또 당시에는 로마의 시민권까지 갖고 있었지 않습니까? 자, 그런 것들을 바울이 자랑했었는데 예수님을 다메섹 도상에서 만난 다음에 바울은 여전히 그 전에 자랑할 만한 것들을 갖고 있었지만 더 이상 자기가 그것들을 자랑할 만한 것들이 되지 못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심지어 그거를 마치 하찮은 쓰레기처럼 배설물과 같이 여긴다 할 정도로 어, 얘기했죠. 어, 왜? 누구와 비교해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을 발견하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는 그 예수 안에서 살아가는 자신의 삶의 가치를 다시 한번 발견해 봤을 때 전에 세상 것들 가지고 나를 높이고 나를 자랑하고 포장했었던 자신의 존재가 아니라 이제 하나님께서 나를 새롭게 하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주고 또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주님의 믿음의 자리에 같이 서 있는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바울은 뭘 자랑했습니까? 그는 내가 사실 이름 없는 사람 같으나 유명하고 죽은 사람 같으나 내가 살아있고 징벌을 받는 사람 같으나 내가 죽임을 당하는 데까지 이르지 않고 근심하는 사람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사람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가지지 않는 사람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다. 이렇게 고린도후서 육 장 구 절에서 십 절에 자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차원에서 보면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저도 목회자이지만 우리 성도들이 경제적으로 더 부요하기를 사실 바랍니다. 또 그것이 절대 잘못된 것도 아니고요. 또 그것이 굉장히 삶에 우리에게 또 하나님의 또 다른 축복의 통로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비록 그런 상황적인 변화가 혹시 우리에게 없다 할지라도 성경은 나의 높음을 자랑하라. 예수 안에서 우리의 영적인 믿음의 자리가 하나님의 자녀됨을 귀하게 생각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얻은 구원의 은혜를 귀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이 땅에 속해 있는 자로 살 뿐만 아니라 하늘 백성으로 하늘 시민권을 가진 자로서 있는 자신의 영적인 변화를 이 높음으로 생각하면서 자신의 정체성을 세상적인 기준으로 나는 이런 자야, 나는 이런 형편없어, 나는 이렇게 해서 자기 위축되고 자기를 작게 여기는 자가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자랑할 줄 아는 이 믿음을 가지라 라고 하는 뜻이 여기에 있다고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그런 의미에서 세상에 있는 것들 때문에 주눅들고 우리가 기가 꺾이고 할 필요가 없는 거죠. 더 나아가서 우리 교회에서도 그것 때문에 자기 어깨에 힘들어가고 자랑해서도 안 된다고 하는 말도 담겨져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 기억하십시다. 자, 두 번째, 여러분 오늘 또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십 절에 보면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또 자랑해라. 예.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 부자인 자. 예. 부자인 자는 이 성도들에게 어떤 성경학자들은 여기에 앞에 형제라고 하는 말을 안 썼기 때문에 예수 안 믿는 부자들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하지만은 전체적인 맥락, 맥락과 이 말씀을 받아들이고 있는 입장에서 본다고 하면은 아, 우리 성도들 중에 또 부자가 계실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분들에게 자기 자랑이 뭘까? 예, 우리가 알죠. 돈이 많으신 분들은 사실 그 재물 자랑하기가 쉽고요. 그리고 아, 그것 때문에 자기를 그냥 이렇게 드러내 말하지 않아도 막 아, 꽤 높아집니다. 아, 그런 일이 그 힘, 어깨에 힘도 들어가죠. 근데 오늘 성경은 부자가인 사람은 낮아짐을 자랑해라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 말씀은 깊이 생각해 보면 부자였다가 혹시 이렇게 우리 bankrupt 해가지고 우리 사업이 실패했을 때 아, 이거 감사하다, 이거 자랑하라는 건가? 혹시 이런 실패했다고 하는 거를 돈 없어질 때 자랑하라고 하는 건가? 그런 뜻은 아니겠죠. 예, 우리가 이 말씀의 뒤에 보면 이런 말씀이 계속 나옵니다. 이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예, 자신이 갖고 있는 부함, 재물이라고 하는 것이 예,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간다. 즉 시든다. 뒤에 보게 되어지면 마치 예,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이 말리면 꽃이 떨어지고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는 것처럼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한다. 아, 패스 어웨이, 이렇게 사라지고 죽게 되어진다. 무슨 얘기겠습니까? 결론적으로 보면 부한 자가 자랑할 것도 사실은 이 말은 아, 자신의 부함, 재물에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결국 그것들은 우리에게 일시적이고 또 제한적이고 또 사실 우리가 다 가져갈 일도 되지 못하고 아, 근본적으로 우리의 자랑거리 되지 못한다. 왜? 우리의 생명이 사라지게 되는 것처럼 우리의 그 손안에 있는 부함도 사실 우리 것 아니라 아, 또 하나님의 것으로 돌아가고 사라지기 때문에 그렇다. 여러분, 그래서 이 부한 자가 자기의 낮아짐 자랑하라 라고 하는 말을 조금 더 생각해 보면 사실은 부한 상태에서도 그 부를 자랑할 것이 아니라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서 내게 주신 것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라고 하는 차원에서 그것을 자랑하는 믿음을 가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자에게 그와 같은 것들을 주는 것, 그것들은 사실 무엇입니까? 우리가 가난하든 또 부자든 여기에서 우리의 삶의 자랑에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자랑하라 라고 하는 말씀이 여기에 담겨져 있는 것이죠. 부자가 자랑할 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이 부를 맡겨주시고 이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고 하나님을 높여야 자기가 낮아질 것 아니겠습니까? 재물을 높이고 재물과 더불어 자신을 높이게 되어지면 어떻게 겸손할 수 있겠습니까? 결국 그 재물이 사라진 것 같이 자신도 사라지게 되어지고 믿음에서 떠나게 되어지거나 쉽게 하나님의 나라에 정말 낙타가 바귀에 들어가는 것처럼 어려운 길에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지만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높이게 되어지면 자신이 낮아집니다. 가난한 자도 마찬가지죠. 나 때문에 내가 낮아지지 않고 내가 하나님을 높이게 되어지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으로 인해서 자신이 믿음 안에서 높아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여기에 그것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보이는 것으로 자랑하게 되어지면 그것이 사라지게 되어졌을 때 여러분, 우리는 마치 우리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쓰러지지만 하나님으로 인해서 우리를 자랑하게 되어지면 어떻습니까? 아, 가난한 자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으로 인해서 당당하고 부자일지라도 하나님으로 인해서 겸손하면서 사실 여기에서 가르치고 있는 것처럼 주 안에서 자랑해라 라고 하는 말씀과 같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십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보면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라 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 우리가 아, 내가 갖고 있는 물질 때문에 또 아, 내가 갖고 있는 아, 학위나 또 우리 자녀들의 훌륭한 성공 자랑할 만합니다만은 우리 성도에게는 사도 바울의 얘기같이 내게 예수님의 흔적이 있다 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 주님 안에 있는 믿음 안에서의 자랑을 우리가 일 번으로 생각했고 또 그것에 중심을 둬야지 우리의 삶의 형편이 어떠한 일을 만나더라도 어떤 시험을 만나더라도 여러분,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주신 이 믿음의 길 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어떤 형편에 계시든지 늘 주님을 자랑하고 주 안에 있는 우리의 믿음과 삶을 감사하면서 여러분 당당하게 또 그러면서도 겸손하게 믿음의 길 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 낮은 자는 자신의 높음을 자랑하라고 말씀합니다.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하라고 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간에 예수 그리스도와 깊이 연결되어서 주님으로 인하여서 당당하고 주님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행복하고 주님으로 인하여서 겸손하는 믿음의 자리에서 떠나지 않아서 이 세상이 어떠할지라도 그 가운데서 모든 시험을 잘 이겨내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감사합니다. 한 주간 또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또 뵙겠습니다.